화장 지우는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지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와! 매번 이렇게 긴 시간 화장을 하고 지울 때면 드는 생각이 있어요. 뭔가 진짜 얼굴에 가죽을 벗겨내는 느낌이에요. 아. 자, 다 지운 내 얼굴. 화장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있나요? 아까 같은 장소에 누웠는데. 끝! 바이바이. 아, 그리고 오늘 뭔가, 오늘 뭔가 느낌이 메이크업도 예쁘게 됐고 헤어스타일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우기가 너무 아쉬운 거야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내가 위버스를 켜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메이크업을 안 지우고 바로 이렇게 숙소 와서 위버스를 켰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걸 안 했었네. 어. <laughs> 더비야 왜 화내? 화낼 필요까지는 없잖아. 나한테 화내지 마. 오케이 오케이. 이 빼고 시작을 했으니 빼고 합시다. 하트수 공약? 하트수 공약, 어, 지금 저게 십만, 십이만 이천인 거잖아. 하트수 공약은 또 처음 보네. <laughs> 백만이 된다면 애교를 하겠습니다.
아, 백만이 된다면 끝나기 전에 화장을 지우겠습니다. 어때? 지금 다 같이 지금 이러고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? 따따따따따따따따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우리 더비는 다 해. 근데 제한 시간은 십 분까지입니다. 와, 벌써 이십만이야. 아, 소리 먹었어? 무릎에 올려놓고 해서 그런가 보다. 아, 그럼 잠깐만. 타자를, 와, 잠깐만. 백만 웃었네. 벌써 삼십만이네. 와, 이 사람들 되게 무서운 사람들이네. 응? 와, 진짜 무섭다. 우와! 더비야, 손가락 빠지겠다. <laughs> 손가락. 아, 이거 백 퍼센트 하겠다. 아, 천만 할걸. 괜히 말했네. 자, 어쨌든 오랜만에 위버스를 켰는데 잘 지내셨나요, 더비? <laughs> 잠깐만. 근데 더비야. 아니, 뭐 하트를 내가 누르라고 해서 누른 건 맞는데 내가 위버스 라이브를 하면서 백만을 처음 본 거거든? 너희 누를 수 있었으면서 지금까지 안 눌렀던 거야? 근데 뭐 하트 수가 중요하진 않지. 자, 그럼 와, 이거 백만을 이렇게 바로 찍어버리네. 분명 아까 어려울 것 같다 막 이랬으면서. 아니야, 근데 오늘은 진짜 짧게 하고 바로 끌려고 했던 거라서. 그러면 기다려보세요.
이걸 올려둘 때가 있을까? 그냥 한 손으로 해야겠다. 내가 화장 지우는 게 맞겠지? 아, 약속을 했으니까 지워야지. 백오십만이다 더비야. 그만 눌러도 돼. 손가락 아프겠다. 미안하다 내가. 지울게. 딱 반. 어우 눈 아파. <laughs> 여기가 화장 한쪽, 여기가 화장 한쪽. <laughs> 이렇습니다. 아, 눈 따가워. 어차피 지워야 될 화장. 라이브 하면서 지우면 씻을 때 안 지워도 돼서 편하지 뭐. 나는 근데 가끔 그런 생각해. 헤어. 눈 충혈되는 것도 뭔가 멋있다.
끝. 근데 남자는 머리빨입니다. 공, 와, 이백만이야. 이 사람들 아주 그냥 자신감 하락. 자, 어쨌든 이렇게 화장을 다 지웠습니다. 진짜 싹 지웠는데? 화장의 흔적들. 우와. 아니야, 이제 그만 눌러도 돼. 진짜 안 눌러도 돼. 그만. 얼른 씻고 푹 주무세요. 저도 바로 씻고 잘 준비할게요. 사랑해. 더비야, 잘 자. 병이 수고 많았다. 주말에 푹 쉬고 주말에도 바쁘면 화이팅하자. 빠이빠이. 간다. 방금 다 씻고 나왔습니다. 방금 이 가운을 입고 재현이랑 같이 틱톡을 찍었어요. 뜬금없이 갑자기 찍자고 했는데 상관없다고 해가지고 새벽 한 시 반쯤에 제 방에 불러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끝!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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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어, 됐다. 스킨을 먼저 발라야 합니다. 항상 이렇게 솜에다가 스킨을 묻혀서 이렇게 닦아줘요. 자, 그 다음은 로션을, 로션을 발라줍니다.
네, 저 지금 이거 촬영 중이라서 이렇게 찹찹하는 게 아니고 저 진짜 맨날 이렇게 찹찹해요. 제가 목 뒤쪽을 이렇게 로션을 꾸준히 발라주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. 제 목 뒤쪽이 어릴 때 아토피가 너무 심했어가지고 목 뒤쪽을 정말 많이 긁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목이 엄청 까칠, 까슬까슬하고 까칠까칠해서 이렇게 항상 목 뒤에 로션을 발라줘요. 자, 이러면 끝! 지금 머리를 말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. 저 원래 빗질을 아예 안 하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면 아예 정리가 안 될 정도라서 꼭 이렇게 빗질을 하고 자요, 요즘은. 그렇지. 완벽해. 아주 완벽해. 이제 어차피 열한 시 반 다 됐거든요. 버블을 하는 모습을 더비분들에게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 시작. 음, 진짜 빨리빨리 봐줘요. 영훈아 기다렸어. 안녕 안녕. 더비야 많이 사랑해. 잘 자. 바이바이. 안녕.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해요. 네, 이렇게 녹음하다가 픽살이가 날 때가 있어요. 그럼 바로 이제 삭제하고 다시. 픽살이 나면 진짜 부끄러워요. 내일 아마 한 두 시에, 아니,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일어나야 돼서 잠은 좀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근데 더비야.